네, 안녕하세요. 푸근한 공인중개사 이병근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이천시 신둔면에 위치한 딱 한 세대 남은 신축 테라스 빌라를 가지고 왔습니다. 분양가는 3억 3천만 원에 책정되어 있고요. 제가 일전에 일반 기준층을 한번 소개드렸었는데 너무 이뻐서 테라스 세대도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포인트를 세 가지 잡아볼게요. 먼저 첫 번째 포인트는 외부 공간입니다. 대지 지분만 약 40평 정도를 가져가는 신축 빌라이기 때문에 세대당 주차 2대 이상은 무난하게 가능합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내부 공간인데요. 층고가 높고 거실창 기준 정남향으로 채광도 훌륭하고 앞에 전망까지 너무나 뻥 뚫려 있는 거실 공간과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굉장히 넓기 때문에 요리할 맛 나는 주방 공간까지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세 번째 포인트는 테라스인데요. 테라스가 넓고 길게 잘 뻗어 있어서 활용도가 굉장히 높을 것 같고요. 여기에 더해서 테라스에서 보이는 전망도 정말 힐링 그 자체입니다. 자세한 입지는 제가 더보기란에다가 남겨놨으니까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랑 함께 집 보러 가시죠. 네, 먼저 외부 공간입니다. 대지 지분을 40평 정도 가져가기 때문에 주차 2대 이상은 무리 없이 가능합니다. 네, 이제 전실 공간인데 왼쪽으로는 전신 거울이 부착되어 있어서 스타일 체크하기 좋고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의 거실과 주방 공간입니다. 우물 천장형으로 층고가 높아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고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거실창 기준 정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도 하루 종일 너무나 잘 드는 신축 빌라예요. 전망도 물론 뻥 뚫려 있고요. 네, 이제 돌아서 주방 공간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전체적으로 11자 동선이고 면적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요리할 맛 나는 주방 공간이 아닐 수 없고요. 이쪽 각도에서 비춰드리면 상부장, 하부장 넉넉하게 수납 공간도 갖추고 있습니다. 이제 쭉 들어가서 다용도실을 보여드릴 건데 보조 쿡탑이 설치되어 있고 여기로 테라스로 진출입이 가능한 문이 설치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문을 통해서 나오면 창고를 놓을 수 있는 짜투리 공간과 이렇게 넓고 깊게 테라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넓기 때문에 활용도도 굉장히 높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요렇게 힐링할 수 있는 전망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조금 더 프라이빗하게 테라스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다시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제 남은 공간 마저 보여드리자면요. 안방 공간부터 보여드릴 건데, 안방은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 붙박이장도 넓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인테리어의 포인트가 되는 건식 세면대 공간과 아담하지만 샤워도 충분히 가능한 안방 욕실 공간까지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안방은 다 보여드렸고 첫 번째 서브룸 공간 보여드릴게요. 역시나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방 사이즈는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서브룸 보여드리기 전에 공용 욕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역시나 좀 깔끔하고 세련된 인테리어를 가지고 있는 공용 욕실 공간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서브룸 공간마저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모든 공간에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두 번째 서브룸 공간에는 이렇게 붙박이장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모든 집안 공간을 한번 꼼꼼하게 살펴봤습니다. 네, 이상으로 이천시 신둔면에 위치한 딱 한 세대 남은 신축 테라스 빌라의 모든 공간을 다 보여드렸습니다. 이 집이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릴게요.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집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